오늘 하루 중요한 일정을 소개해드리는 굿모닝 오늘입니다. 어떤 일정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국회 운영위원회는 오늘 전체 회의를 열고 대통령실 비서실장과 정책실장, 국가안보실장 등 참모 16명을 증인으로 채택하고 업무보고를 받고 현안에 대해 질의합니다. 채 해병 순직 사건 수사 외압 의혹과 김건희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을 포함해 야당의 공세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오늘부터 연간 366회 이상 외래 진료 이용자는 본인 부담률을 기존 20%에서 90%로 올립니다. 의료 쇼핑을 막기 위한 조치로 지난해 365회 넘게 외래 진료를 받은 환자는 2,448명이었습니다. 해운대를 포함해 부산의 7개 해수욕장이 오늘 전면 개장해 두 달 동안 운영합니다. 지난달 초 부분 개장한 해운대와 송정 해수욕장은 오늘부터 모든 구간에서 해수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굿모닝 오늘이었습니다.